샬롬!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
건강아이콘 이상대입니다.
딱 이것만 하자.
딱 이것만 하자.
이것만 하자. 아, 자, 오늘은 팔 운동.
이것만 합시다. 네, 오늘 팔 운동인데요.
자, 네.
팔뚝 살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자, 공원에 가면요, 의자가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벤치가 있는데요.
네.
아니면 집에서 의자를 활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먼저 이렇게 앉으세요. 앉으신 다음에 이 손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살짝 빼주세요.
음.
그리고 여기에서 이 팔이 너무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해서 몸통이 붙인 상태에서 바깥으로 십오 도 정도만 살짝 돌려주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쭉 올라오세요.
음.
자, 내리면서 숨을 마셔요. 올리면서 숨을 뱉어요. 자, 이거 하실 때요, 다리가 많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아주 힘들어져요. 그래서 나는 힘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멀리 하시고요.
음.
여성분이나 우리 학생분들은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가볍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어, 힘들 때까지 하세요.
음.
어차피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다이어트는 무게를 정하고 횟수를 정하는 것보다는 할 수 있는 만큼 해서 힘들 때까지 하는 것이 좋아요.
음.
그래서 삼 세트 정도 하시고요.
음.
한 번 하고 삼, 십오, 십오 이렇게 해서 세 번.
음.
딱 이것만 하자.
음. 합시다. 딱 그것만 하시고.
팔뚝살, 네, 팔뚝살 날라가라.
자, 그러면 뭐 이제 요즘에 많은 분들이 운동에 대해서 너무 크게 생각하시는데 운동 별거 아닙니다.
맞아요. 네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자, 이건 짐스틱이라는 되게 간단한 운동인데요.
음.
뭐 집에 있으면은 밴드를 가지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보통 이제 사용법은 우리가 이걸 발로 밟고 이거에 이제 강도를 정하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정해서 보통 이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제가 이 바벨로도 할 수 있고 많이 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중요한 건 손목을 너무 당기지 마세요.
음. 음.
손목하고 손하고 일직선 된 상태에서 팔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 이 이두근 보이시죠?
음.
얘로 이렇게 올린다는 느낌으로 하시고 팔꿈치가 약간 앞으로 당겨주시고, 어.
음. 음.
자, 요렇게 하시는데 중요한 게 집에 예를 들어서 고무밴드 같은 게 있으시면 밴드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헬스클럽에서 빈 봉이 있으면 봉으로 하셔도 되고, 중요한 건 천천히 당겨주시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음. 음.
음, 이렇게 후 호흡을 후 마시고.
와우. 음.
결론은 느낌은요 여러분, 내가 빈손으로 해도 이렇게 근육이 움직임을 정확히 하면은 된다는 거.
우와.
딱 이것만 하자.
정말요. 네, 딱 이것만 하자.
이것만 하자.